춘천 사는 춘식이의 일기. 그날은 유난히 하늘이 <laughs> 푸드트럭이 아주 맛있구만. <laughs> 어? 뭐야? 왜 여기만 그림체가 다르지? 그나저나 춘천에 이렇게 축제를 많이 해? 광고 제대로 하네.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노란 하늘이 있다는 건 알지 못했다. 그, 갑자기 어, 뭐지? 아, 너무 많이 먹은 건가 싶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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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화장실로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나는 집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. 금방 갈 수 있을 줄 알았다. 아, 깜빡했다. 축제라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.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순 없었다. 계속 걷기 시작했다. 그런데 우와! 뭐야? 여기 또 왜 이래? 아, 스카이워크만 뚫린 줄. 아, 아, 아! 트리가트인지 뭔지 때문에 엄청 놀랐었다. 순간 힘이 풀려 그냥 놓아버릴 뻔했다. 엉덩이를 부여잡고 이악 물고 가던 길 계속 가려는데
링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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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상치 못한 인사에 놀랐지만 열심히 같이 인사도 해주었다.
뭐야? 왜 저래?
난 차마 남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가느라 아마 아무도 몰랐을 것이다. 이제 진짜 집이 코앞이었다. 잘 참았다. 그랬는데 젠장.